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제가 어, 지금 아홉 시 삼십 분인데 제가 아침잠이 좀 많거든요. 그게 아니고 머리, 머리도 아직 저 씻기도 전이에요. 워낙 어저께 새벽 한 세 시까지 엑셀 작업, 그 요즘 아사모 작업한다고 엑셀 받다가 늦게 자갖고 늦게 일어났는데 머리도 지금 씻지도 않은 상태예요. 아홉 시 반인데 제가 좀 아침잠이 좀 많아서 그래서 아침 방송 솔직히 잘 못하겠어요. <laughs> 어, 네, 근데 <clears throat> 어저께 새벽에 자기 전에 차트를 딱 보고 머릿속에서 이제 잠이 비몽사몽일 때 막 그래프가 떠오르는 거 있잖아요. 근데 불현듯 생각나서 아침에 얼른 제가 봤거든요. 야, 이거는 빨리 알려야겠다. 이거는 멤버십이고 나발이고 <laughs> 이거는 온 국민한테 투-, 주식 투자자들한테 알려야겠다. 이거 일 분기에 대붕괴 환상이 떠올라갖고 그, 그거 있잖아요. 막 이렇게 머릿속에 막 그 터미네이터 보면은 그 핵폭탄이 터져갖고 쫙 이게 이 터, 이 도시가 막 무너지고 그 환상 떠오른 거 있잖아요. 그 린다, 린, 린다 해밀턴 그, 그 엄마, 애 엄마가 그 꿈꿔가지고 이제 막 no fate 그러면서 운명은 뭐 미래 운명을 바꾸겠다고 한 거 있잖아요. 지금 그 악몽이 떠올라가지고 야, 이거를, 그러니까 이건 우연이가 아니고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그래프를 만든다는 제가 계속 얘기했던 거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는데 아니면 말고야. 이거는 진짜 아니면 말고야. 이거 갖고 무슨 투자를 해갖고 나 너 뭐, 뭐 일 분기 때 KOSPI 붕괴된다 그래갖고 숏 쳤다가 죽었어. 이런 거 하지 마요. 나는 책임 못 져. 자, 음, 어떤 거 얘기하려고 그러냐면 제가, 어, 작, 재작년에 오월 십일일 날 곱버스 들어갈 때 그때도 환상이 있었거든. 요, 요, 이거, 아, 이거, 이거, 이거 삼백 년 차트는 없네. 영종도 시대 때부터 올라오는 추세선이 있거든요. 자, 이건 일제시대 때부터 올라오는 KOSPI 그래프입니다. 미두, 인천 미두 주인소랑 경성 주식 현물 주인소까지 합친 거예요. 이런 그래프는 이 세상에 저밖에 없어요. 확대해 보면 이거거든요. 그래서 추세가 올, 아니, 그러니까 그 당시로는 오월 십일 우리 와이프 생일날 대, 삼, 삼천삼백 대상투를, 삼, 솔직히 삼천삼백은 못 넘을 줄 알았지. 대상투를 치고서 칠백십오 포인트까지 빠질 것이다. 이천, 삼천도 아니고 이천도 아니고 천도 아니고 구백도 아니고 칠백십오 포인트. 그 환상을 가지고 곱버스 들어갔는데 처음에 한 한 달 고생하다가 그 다음에 지금 빠졌는데 이게 그, 에, 함수로 만들어가지고 계산을 한 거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어떤 걸 얘기했냐면 구십육 년 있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요 에이비씨 요거 빠질 때 있잖아요. 요, 요 패턴이 에이비씨 이런 거. 이거 이게 전고점을 넘는 거 있잖아요. 전고점 넘는 거 이거. 그러니까 이거다, 이거, 이거, 이거.
우파인데 요 고점을 넘는 거, 예, 에이비씨는 아니에요. 이건 상승파고 이거는 조정파니까. 자, 이거를 확대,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이거 방송했었죠. 그 이거는 멤버십에서만 했는데 공개 방송에서는 만만 보여드렸잖아요. 제가 이거는 그때 브릿지, 몇 달 전에 제가 브릿지에서 방송한 거예요. 지금 상황이 이게 사십 개월, 이십칠 개월, 사십삼 개월 빠졌던 아이엠에프 시나리오 있잖아요. 이게 불규칙 파동, irregular correction, 전고점 넘는 파동. 이 패턴이 지금 똑같이 나타나고 있다. 근데 기간이 이 당시는 사십 개월, 지금은 이십육 개월, 이 당시는 이십칠 개월, 지금은 십오 개월. 그러니까 이걸 좀 늘린 거죠, 좌우로. 그럼 얘가 사십삼 개월 빠지는데 얘는 그럼 이십칠 개월 빠지다. 그러면은 올 구월 달이 어, 대변곡점, 역사적인 변곡점. 이때 곱버스 정리하고 레버리지 사면은 만 포인트까지 갈 것이다. 아, 약간 오버한 거고. 이건데 문제는 요게, 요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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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 새끼가 요게 일 분기에 나타날 것 같다니까. 요게 지금 이게, 지금 이게 여기까지 반등했잖아요. 이거 반등한 거. 요게 지금 이거야. 이걸 넣으니까. 그리고 보세요. 이 기간을, 그러니까 압축 폭락이라는 얘기죠. 압축 폭락. 그러니까 이거 사십삼 개월 동안 빠질 거를 이십칠 개월 동안 빠지려면은 봉이 뭐 두 개짜리, 두, 두 개를 합쳐서 하나가 되고 뭐 이런 거잖아. 이거, 이, 이런 식이라고 이게. 이걸 근데 제가 그냥 어렴풋하게만 얘기했잖아요. 근데, 근데 제가 꿈에서 이걸 하나씩 하나씩 뜯-, 뜯어봤어. 이걸 막 뜯어본 거야. 이거를 여기를 뜯어봤는데 놀라운 걸 발견을 한 거예요. 잘 잠깐 보세요. 이, 일단 그 당시 걸 보면은 요거 삼선전환도 제가 만든 거라 그랬잖아요. 그 당시가 여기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 근데 지금이 여기야. 제가 이거 하나 만들어졌을 때 안, 너, 양전환 못하면 돼지시든가 일 번 돼지, 돼지시든가, 돼지시든가 갖고 제가 사 번 돼지, 오 번 돼지까지 얘기 나왔잖아요. 그래갖고 이번에는 연속 두 개의 돼지가 나올 거라고 그랬, 그 가능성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전에는 돼지가 한 마리 나오고 반등하고 한 마리 나오고 반등했는데 이번에는 한두 마리, 두세 마리가 그냥 연속, 연속으로 나와가지고 아예 희망을 꺾는 거. 왜? 요 추세선이 깨졌거든. 삼선전환도에다가 추세선 근 사람 이 세상에 저밖에 없어요. 저는 뭐든지 추세선을 긋거든. 우리 와이프 몸매에다가도 추세선을 걷더니 약간 볼린저 밴드도 보이고 이렇게 나올 때 나오고 들어갈 때 들어가고 있잖아. 볼린저 밴드. 그. 그리고 우리 와이프 그때 다이어트 한다 그래가지고 애 둘 낳고서 이제 이 왜 여자들은 애 둘 낳고 애 배불렀는데 그 다음에 그 살이 그대로 가지. 갖고 다이어트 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몸무게 하루하루 늘어고 주는 거를 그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을 해보니까 글렀어. <laughs> 아, 그 얘기한 게. 자, 이, 이거 뭐냐면 우리 최장기가 상승이 전두환 때 백 포인트에서 천 포인트 열 배 오를 때 이십칠 개 연속 양봉이었어. 예, 양전환이. 그 다음에 우리 코로나 때 이후에 열두 개가 생겼어요. 이때 이후 최고야. 이때 이후 최고. 여기 이십칠 개, 그 다음 열두 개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다 열 개가 최고였어요. 열 개, 아홉 개가. 근데 이때가 열 개였거든? 근데 이때가 열한 개가 나왔어. 열한 개가. 이 열한 개가 최장이야. 우리나라 역사에서. 근데 그 전에, 예, 이거는 닷컴 버블 때 여덟 개가 있었고요. 리먼 때 일곱 개가 있었어. 근데 제가 여기다 물음표를 해놨잖아요. 이게 한 개, 두 개, 삼 번 돼지, 사 번 돼지 했는데 얘가 무식하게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 추세선을 깼거든. 근데 요, 요때죠. 요때, 요때, 요때. 요때 구십육 년대 아이엠에프 오기 직전 그 전달 구십칠 년이 아이엠에프고 구십육 년 그때 삼선전환 듣고 이 새끼들이 장난을 쳤더라고. 지금 우리가 장난친 거랑 똑같아요. 자, 이거를, 이, 이걸 머릿속에서 본 상태에서, 어, 보세요. 어, 지금 걸로 잘 보시면, 지금 이거 어저께 방송했던 거 그건 그대로 이렇게 보시면요. 잘 보세요. 제가 꿈에서 본 건 뭐냐면요. 요, 요, 저, 요 종가 있잖아요. 요거. 요거를 이번 달에 깨. 깨고 끝나. 그 다음 달에, 아니, 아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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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달에 요거 있죠. 이거 코로나 때 이게 천사백이잖아. 이게 천사백이고 이게 천칠백 몇이야. 이게 이월 달에 이렇게 해서 끝나. 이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끝나는데 이렇게 끝나버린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일월이 문제가 아니라 이월. 일월 달은 요, 그 작년 저점 있죠. 이천백오십인가? 삼십인가? 그거를 이번 일월 달에 끝내고 이월 달이 문제, 이월 달이. 또는 삼월 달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걸 왜 이 생각을 하냐면 잘 보세요. 요 차트를 제가 지금 막 캡처했어요. 이거. 요게 구십, 이게 팔십구 년 천, 처음으로 천 간 거고 천백사십오로 사상 최고치 넘은 거고 구십사 년도 구십이 년도에 김영삼 대통령 때 바닥일 때 이게, 이게 사백오십육인가 그래요. 그 다음에 여기가 육백 쌍바닥이에요. 여기를, 여기를 보시면 이걸 이제 일단 이걸 확대한 상, 이걸 확대한 상태에서 요렇게 볼게요. 요렇게 보면 다 보이겠네요. 요렇게. 요렇게 보면 다 보이겠다. 요렇게, 요렇게 보면요. 지금이 요게 끝났어. 요게 끝나고, 끝나고 십이월 달에 요만큼 내려 떨어졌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잘 보세요. 요게 일월 달이 될 수가 있고 요게 이월 달이 될 수가 있다니까. 아니면 이게 뭐 이런 게 더, 더 세게 나올 수 있는 거. 이러면서 이 코로나 저, 이게 여기, 여기가 코로나예요. 지금으로 치면 이거는 이거는 이건 이건 천사백삼십인가 그렇고 이건 천칠백인가 천칠백 몇이야, 몇이야. 요거를 깨면서 이것도 깬 거야. 이거를 잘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걸 확대를 해보면 어떤 모양이 보이냐면 여기 잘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서 제가 이제 일 번 돼지, 이 번 돼지 막 나왔었어. 이제 이때가 옛날로 돌아간다면. 자, 이게 돼지야. 그래갖고 얘가 반등을 해. 얘가 지금 오 개월째 반등을 해. 오 개월째 엄청나게 반등을 해. 그러면 얘가 양전환 되려면 하나, 둘, 셋 하면 얘 넘어야겠지. 얘. 얘 넘으면 양전환 되는 거 아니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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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근데 보세요. 일월, 뭐 이게 몇 월, 아니, 일월 달, 이월 달, 삼월 달, 사월 달, 오월 달까지 올랐어. 유월 달에도 양봉이 엄청났어. 그리고 이걸 넘었어. 와, 양전환 성공했는데 월말에 깨갱깽 해가지고 꼬리 달고 내려왔어. 그러니까 종가 기준으로 따진 삼선전환도 얘가 양전환이 안 된 거죠. 그리고 그 다음 달에 에이씨, 야, 이번 달은 다시 하자. 또 양전환이 쫙 됐어. 그래갖고 제가 이걸 마우스로 찍어봤어. 그랬더니 이 종가를 넘었어. 이게 얘, 얘가 얘가 넘었어. 이때는 그 양봉이 넘었다가 깨갱깽 했고 이때는 꼬리가 넘었었어. 그러다가 다시 또 꽝 했어. 그러다가 어, 어, 어 하다가 하다가 이게 코로나 저점이, 그러니까 이게 우리로 치면 지금 그 작년에 구월달 저점 이게 이천백삼십오인가 뭐 그래요. 이게 이게 그리고 요 종가는 이천백오십오인가 그래. 우리 우리 지금으로 치면 이거를 요 새끼가 살짝 깨서 끝났어.
근데 사람들은 안심을 한 게 아직 육백은 안 깼어. 육백 쌍바닥이 이게 육백, 육백일인가 이게 육백십오인가 두 개 육백 쌍바닥이야. 그러니까 이거 안 깼으니까 아직은 여유가 있어. 다시 그러면 이게 거대한 쌍바닥이 될 거야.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었을 거 아니야. 그때 사람으로 더 간다면. 근데 문제는 문제는 요 새끼가 요 새끼를 깼다니까. 그러면 보세요. 하나 둘 셋 하고 이거 실패하고서 음전환 됐죠. 그러면 얘는 뭐야? 물린 거지. 양전환도 못하고 반, 괜히 반등했다가 음전환 됐잖아. 지금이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은 이십팔 청춘 박삼구, 이팔삼구 넘지 않으나 양전환 안 된다고 그랬죠. 근데 만약에 이번 달이나 다음 이번 뭐 어쩌면 이번 달 이번 달에 이천백오십오를 깨서 끝나면 종가가, 그러면 이월 달에 이게 나올 수가 있다고. 이월 달에 이게 이게 이월 달에 요게 나올 수가 있다고. 요게 이걸 다시 확 축소를 해보면 어, 이렇게 어, 요거 요거 잘 보세요. 그 시나리오가 제 시나리오가 뭐냐면 이게 작년 구월 달 저점이야. 이천백오십삼, 삼십오인가 그렇고 종가로는 그러니까 이걸 한 달로 치면 요게 이천백오십오야. 근데 얘가 일월 달에 살짝 깨서 끝나. 그 다음 달에 그러면 사람들은 코로나 저점을 아직도 안 깼고 이천사백 아니 천사백 뭐 삼십 천사백삼십육인가? 그리고 이거는 이 종가는 이제 이게 이게 천칠백 정도 돼 이게 대충. 그런데 이 이 종가와 저점을 그냥 깨버린다니까. 물론 그 다음 달에 또 반등하다가 양봉을 엄청 내다가 깨갱깽. 그래서 요게 일 분기에 나올 수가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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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월 달, 이월 달, <laughs> 삼월 달. 이건 좀 무리고 어쨌든 얘네들이 이거를 만드는 거 아닌가. 즉 저는 시장을 우연히 절대 우연히 오르락내리락 한 게 아니라 어떤 세력이 그래프를 과거에 그, 그 어떤 국면의 패턴을 비슷하게 압축 폭락 또는 약간 이연 폭락 그리고 약간 패턴을 비슷하게 하면서 기간만 잘려갖고 똑같이 하면은 사람들이 눈치채잖아. 근데 이번에는 기간을 압축해서 폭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 빨리빨리 폭락을 해야 돼. 빨리빨리 구백 포인트 깨고 나중에 만 포인트 가고 중간에 그 북한 붕괴되고 통일되고 전 세계가 한반도를 유대의 금융, 금융 허브, 피를 담는 그릇으로 만들어서 천 포인트가 이거 이게 칠백십오 포인트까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하여튼 팔, 구백에서 천, 만까지 가야 되니까 그때 이제 곱버스 사놓으면은 야 몇이냐. <laughs> 약간 오버를 제가 했지만 패턴이 이런 걸 프랙탈 이론이라고 그러거든요. 프랙탈이라는 거는 영어로 이게 물리학 용어인데 응용 물리학 용어인데 fragile 있죠. Fragile. 우리가 냉장고나 뭐 어떤 박스 큰 거 보면은 이렇게 유리장 짝 깨지는 거 있으면 다 fragile이라고 써요. Fragile이라는 게 이게 의성어거든. 뭐가 프렉 꽝깡 깽깽 이렇게 와장창 무너지는 소리 있잖아요. Fragile 이거 그게 조각이라는 뜻이에요. 조각. 그런 거를 프랙탈 이론. 뭔가 그 모양을 자꾸 잘게 쪼개면 그게 전체 모양이랑 똑같은 모양이 그 안에 있는 거야.
그 고사리 이렇게 우리 그런 거 많이 봤을 텐데, 하여튼 프랙탈 이론이라고 그래요. 지금 이 새끼들이 KOSPI 프랙탈을 하고 있는 것 같아. 팔십구 년부터 구십칠 년까지 구 년 동안 있었던 그 상황을 우리 이천, 그 이천, 에, 이, 에, 언제냐. 코로나 전에 이천십팔 년인가 고점이? 이천십팔 년 고점, 이천이십 년 코로나 저점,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그 삼천삼백 고점, 그 다음에 지금 그거를 에이비씨 불규칙 파동, irregular correction 패턴을 이 새끼들이 그대로 따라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잠깐 보세요. 자, 요거 있죠. 하나, 둘, 셋 인데 지금 여기인데 요게 나올 수도 있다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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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로 깨는 거. 요거를 요 새끼들이 요거, 요거 있잖아. 요거. 이게 팔십구 년이고 이게 구십이 년이고 요게 이천일 년이고 예, 예, 예. 그러니까 구십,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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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요, 다시요. 이게 팔십구 년이고 구십이 년이고 구십사 년 사상 천사백 간 다음에 여기서부터 아이엠에프까지 보내는 거 있잖아요. 이게 이, 이, 천구백구십육 년, 천구백구십육 년에 끝났고 천구백구십칠 년이 시작된다고 이제 이게, 이게 그래갖고 이거를 이번 달에 깨서 끝나고 어, 저점 깨졌다고 큰일 났다고 그러는데 여기서 그냥 우왕 해갖고 이거를 봉 하나가, 봉 하나가 요 종가와 요거를 여기서 그냥 깨버리는 거 있잖아요, 이거. 그러면 제가 생각했던 곱버스 팔십 퍼센트 수익률 한 달, 한 달짜리 그게 이, 이 새끼들이 일월부터 이월, 삼월, 그러니까 일 분기. 왜냐면 어저께 제가 건설 업종 있잖아요. 건설업, 여러분들 건설주 주식을 제가 어저께 전 종목을 다 쳐봤어요. 야, 이거는 완전히 건설사들 다 부도나다, 부도. 롯데건설이 부도가 문제가 아니라 무슨 이, 삼 위 거, 롯데건설은 칠 위야. 근데 이, 삼 위, 삼, 사 위까지 건설사가 부도나게 생겼다니까. 어저께 제가 자이까지도 보고 대림, 현대건설 다 봤더니 완전히 이거는 올해가 그, 그 아이엠에프 때 그때가 목극토 그래가지고 땅, 땅이, 땅과 불이 뭐 그게 처한다 그래갖고 그때 그런 아이엠에프 때 그런 루머가 있었거든. 제가 그때 유-, 유치원 다닐 때인데. 근데 그때 건설사들이 부도나고서 그, 막 그랬다고. 그게 지-, 지금이랑 너무 똑같은 거야. 여러분들 건설 업종지수 한번 보고요. 건설 아, 종목을 일 등부터 시가총액 일 등부터 현대건설, 대림산업, 그, 그 지에스건설까지 전부 쫙 봐봐요. 완전히 부도 차트야. 야, 이걸 보고서 제가 꿈에, 그러니까 이걸 어저께 자기 한 세 시 반쯤에 잤는데 이걸 보다가, 아, 그 아사모가 엑셀 작업하는 게 얼마나 시간 걸리는데, 그 아파트 하나 만드는데 몇, 보통 한 일주일, 아우, 뭐 분양권 가격, 입주권 가격 뭐 다 구해가지고 엑셀 작업하려니까 그거 하다가 마지막 이걸 잠깐 보고서 이걸 보고 잔 게 쥐약이었어. 이걸 보니까 이게 꿈에 나타난 거야. 근데 이게 생생하게 이게 보이는 거예요. 환상이. 그러니까 아니 말고예요. 이걸로 무슨 아 쇼치자 여러분 어, 그러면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여러분 신기하죠? 자, 요거를 본 상태에서 잘 보세요. 팔십구 년, 구십이 년, 구십사 년, 구십육 년, 구십칠 년. 이 패턴이 이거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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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이 여기라니까. 지금이 여기. 근데 이제 일, 이, 삼월 달에 이게 나온다고. 이게 물론 이제 반등 났다가 근데 이번에 압축 폭락이기 때문에 요런 반등 없이 그냥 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이렉트로 빼는 거 있잖아요. 압축 성장. <laughs> 압축 폭락. 왜? 이게 이십칠 개월인데 우리 십오 개월 올랐어. 이게 사십 개월인데 이십육 개월 올랐어. 이게, 이게 사십 개월인데 이십칠 개월 빠지면 구월 달이라니까. 일 년, 이 년 하고서 한 삼 개월 정도 되는 거. 제가 구월 디데이라고 자꾸 했잖아요. 왜? 역사적으로 그 구월 달. 아, 여러분들. 이거, 이게, 이게 여러분들, 이게 팔월 달이 이게 팔월 달. 이게 팔월 달. 그 다음에 여기서 노, 전두환 때 백에서 백삼십에서 천 간 거 있잖아요. 그때가 팔십, 팔십오 년 구월 달이야. 이거 팔월 달이야. 즉, 삼 분기가 변곡점이 된다고. 월, 원로는 구월 달 정도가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 아이엠에프 때 있잖아요. 이게 그 이백칠십칠 갔을 때 이때가 유월 달인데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구월 달부터 뜬 거 아세요? 그러니까 구월, 구월, 구월이니까 그러니까 올해도 구월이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조금 있다고 그냥 리피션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 이거는 제가 멤버십이고 자, 나, 자바, 나, 나발이고 그냥 없이 그냥 한 거예요. 그냥 이건 진짜 중요해서 이거 제가 이걸 삼백 년을 연구한 건데 곱버스 잘 들어갔어. 근데 오늘 올해 제가 정리한다고 레버리지로 바꿔 산다고 그랬잖아요. Stop and reverse 거꾸로 하는 거. 어, 요거 요거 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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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삼일육 이게 예, 일단 그렇고 지금 요 국면이 여기서 끝났다니까. 이제 이게 남은 거야 이게. 그러면서 요 저점을 바-, 봉 하나짜리가 깨버렸거든. 근데 요, 요거를 봉 하나짜리가 깰 수가 있다고. 수익률은 이게, 이게 진폭, 진동은, 예, 지금 이걸 좀 위아래로 좀 늘린 거야 얘랑 이거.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시고 이걸 보신 상태에서 어, 아까 봤듯이 요 새끼 있죠. 요 새끼, 요 새끼 여기 아까 하나 둘 셋 하다가 반 실패하고 요거죠, 요거 좀 요, 요게 이거야. 요게 저점을 살짝 깬 거 있잖아. 살짝 깬 거 납작이. 그 다음에 이거를 한 방으로 확 깨갖고 얘를 다 죽여버렸다니까. 그게 지금 나올 수 있어갖고 이게 진짜 열 개 나오려고 그러나 얘 이 새끼가 이게 어 재밌죠? 어, 어, 아 이거 이거 아닌데? 어, 그래갖고 요걸 여러분들 어, 어저께 요, 요 차트 보시고 요거 어, 제가 알집으로 구워서 네이버 카페에다가 올릴 거거든요. 한번 비교해 갖고 한번 보세요. 정말 신기하죠. 자, 그래갖고 정리합니다. 악몽을 꿨습니다. 오늘 새벽 꿈에서 본 KOSPI 일 분기 대붕괴 환상.
이런 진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욕하지 마세요. 틀렸다고. 아님, 아님 말고요. 아님 말고. 아, 진짜 이, 자꾸만 댓글 이런 게 무서워서 저 머리도 아직 안 감았어. 지금 빨리 가서 씻어야 돼. 저, 저는 요즘에 목욕탕 욕, 욕조에다가 물 받아놓고서 한 삼십 분 동안 뜨거운 물 받아놓고 핸드폰 거기서 하는 거. 요즘에 그게 제 하루 첫 낙이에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